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 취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취미도 좀 잘 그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잠깐만 질문 잠깐만 멈춰보고 제 얘기 들어보세요. 근데 이제 취업 같은 경우 조바심이 나서 더 그렇긴 한데, 아, 선생님 저 그림 마음에 안 들어요. 저 그림 못 그리겠어요. 취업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취업 안 될 것 같아요 하면서. 근데요, 여러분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의 저는 잘 안 될 것 같아요. 자신감이 없어요 라는 말은 사실 겸손은 아니에요. 겸손이 아니고 사실상 근거도 없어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질 만한 근거가 없잖아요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한 번 더 반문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못 그린다는 안 될 거라는 말에 근거가 또 있나요? 아니, 될 거라고 용기를 주고 싶은 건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하면. 없을걸요? 된다는 보장도 없지만 안 된다는 보장도 없어요. 여러분의 판단은 단지 여러분의 지금 자신감에 의해서 결정돼요. 그 자신감은 개개인 성격이라든지 그림 외적인 요소에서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사실 그림과 상관없이 판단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취업해보신 분 계시나요, 여기? 아니면 이미 존잘님이신 분들 계시겠지만 아직은 공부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일 거고, 그러니까 보러 올 거고, 아니면은 혹시 학생들을 이렇게 프로 수준까지 가르쳐 보신 분이 계시나요? 안 계실걸요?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없을 거예요. 무시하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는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데이터가 없어요. 여러분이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라는 말에는 근거가 없다는 뜻이에요. 객관적인 판단은 저한테 맡겨주셔도 돼요. 보내주셔서. 아니면 주변에 봐주실 분이 있으면 주변에 프로분들한테 봐달라고 해도 돼요. 스스로 그림을 판단하지 마세요. 좋지 않아요. 왜냐면 결과물이 나오지 않고 딱 그때가 결과물이 나오지 않고 잘 그리는 사람 그림들이 계속 보이니까 무슨 세계적인 아티스트들 그림을 보면서 막 그래요. 꼭. 그 사람들과 비교할 것도 아닌데 지금은. 그래서 딱히 자존감에 근거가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데도 그 자존감이 없거나 이 답이 나올까 싶은데도 좀 혼자만 자신감이 많거나 이런 경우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스스로 판단하지 마시고 주변 도움을 조금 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저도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대학을 한 1년 정도 다니고 중퇴했는데 다니면서도 교수님들 붙잡고 취업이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독학했으니까 저는 대학 가서도 그림을 못 배웠어요, 거의. 그림을 제대로 수업하는 수업이 없어서 못 배웠는데, 그러니까 이제 조바심이 나잖아요. 아는 사람이 있으면 물어라도 볼 텐데 아는 사람도 없고 진짜 집에서 혼자 그렸거든요. 인터넷만 보면서. 그게 뭐 여러분이야 이 얘기는 전에도 했지만 여러분한테는 제가 있잖아요. 그래도 제가 도와드리잖아요. 이렇게. 근데 저는 제가 없었거든요. 저 같은 사람도 없었고 얼마나 막막해요. 그래서 맨날 물어봤어요. 선생님 저는 교수님 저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이걸로 먹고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떡하죠? 맨날 물어봤는데 결국에는 그거는 그냥 제 판단이더라고요. 근데 교수님은 진짜 별로 되게 대수롭지 않게 그냥 해. 그러고 웃어 넘기셨어요. 근데 그게 뉘앙스가 귀찮아서가 아니라 그냥 다 꿰뚫어 보고 계시는 것 같았거든요. 길게 말씀 안 하셨지만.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여러분들의 판단에는 근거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믿지 마시고 정말로 알고 싶으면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도와드릴 거고, 그거 하려고 방송 만든 거고, 그리고 공부하실 때 일주일 해보시지 말고 뭔가 해보다 보면은 뭔가 느껴져요. 모르겠을 땐 계속하면 돼요. 지금 나오는 질문들이 대부분 요 맥락이라서 모르겠으면 계속해보면 뭔가 느껴져요. 느껴지고 나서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때 물어보시면 돼요. 그때 여쭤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는데, 잘 모르겠을 때는 아직 연습량이 부족한 거예요. 대부분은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드로잉만 제대로 나오면 그림은 완성까지 금방 갑니다. 컬러 완성까지도. 그래서 투시에다가 원하는 그림을, 원하는 박스로 원하는 도형화를 넣고, 거기다 근육 어느 정도라도 넣고, 거기다가 디자인만 입힐 수 있다. 여기까지 크게 틀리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거의 다 온 거예요. 취업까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막 채색하면서 여기 어떻게 하면 예쁘게 그리지? 머리카락 어떻게 예쁘게 그리지? 이거 고민하면서 시간 버릴 바에는 기본기 먼저 해주시면은 나중에 머리카락도 금방 예쁘게 그리고요. 발달이 이미 한 상태이기 때문에 눈도 예쁘게 금방 그릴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기 말씀드린 거니까 길게 보시고 기본기 먼저 해보시고, 기본기 그림 공부하다 보면은 처음엔 안 느껴져요. 한 달, 두 달 지나도 잘 모를 수 있어요. 최소한 몇 달씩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 둘씩 뭔가 트이기 시작해요. 중요한 거는 공부랑 응용에, 공부한 걸 바로바로 응용해서 창작을 계속 해보셔야 돼요. 요 사이클을 계속 돌다 보면은 1년 안 가서 1년 안 가요. 길어도 1년 안 가고 몇 달이면 돼요. 뭔가 계속 트이기 시작해. 하나씩. 아, 이래서 내가 전에 그림이 이랬구나. 이래서 내가 전에 그림이 이랬구나. 하나씩 보여요. 그게 미흡할지언정 뭔가는 보여요. 그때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제가 거기에 시너지를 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래서 그런 거예요. 여기선 이걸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느낌이 아직 안 왔는데도 훈련이거든요. 두뇌 발달이에요. 그림은. 알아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두뇌 기능이 발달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알면은 바로 될 것처럼 생각해요. 여러분 운동하는 법 안다고 근육 바로 하루아침에 이렇게 안 된다고요. 어떻게 하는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석 달, 넉 달, 1년, 2년 해야 이렇게 되죠. 근데 배우는 법 알았다고 바로 이렇게 안 된다고? 선생님 공부, 운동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근육이 왜 안 컸죠? 물어보면 저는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어요. 운동하세요 밖에. 알려줄 거 다 알려줬는데 그걸 실행을 안 해보고 와서 물어보면 일주일 하고서 제 가슴 근육 왜 이만해지지 않았죠? 라고 일주일 하고 와서 물어보면 해줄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알려준 대로 했으면은 석 달 뒤에는 분명히 어깨도 이만해지고 가슴 근육도 이만해지고 뱃살도 빠졌을 테니까. 분명히 사람 몸인 이상, 사람 두뇌인 이상 됐을 거니까. 허투루 가르친 적 없어요, 저는. 분명 봐요. 진짜 제 학생 중에는요, 21살부터 26, 7까지 계속 학원을 다녔는데 전혀 티끌만큼도 안 늘었던 학생이 있어요. 와서 6개월 하고 이제는 혼자 도형하고 근육해요. 두뇌 발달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이 사람한테 저는 이제 별말 안 해요. 근데 투시를 해요, 이제 혼자서. 제가 잘 가르친다 이런 말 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두뇌 발달이에요, 결국은. 두뇌 발달을 어떻게 시켜주느냐예요. 두뇌 발달만 제대로 되면 혼자 해요. 여러분들이 답답해하지 마시고 조금 저 믿고 그림 공부 계속 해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느껴질 거예요. 막 엄청나게 마스터해서 오세요 이런 말이 아니라 조금 느껴질 때가 되면은 그때 저한테 이렇게 채팅창에 질문 던져주셔도 되고, 피드백 한번 적용해서 그거 적용해서 응용창작 계속 해보라 그랬잖아요. 그럴 때 적용된 거를 저한테 피드백 보내주셔도 좋고, 그랬을 때 제가 알려드린 거 공부해서 결과물이 어느 정도 된 거를 살짝이라도 된 거를 보여주셨을 때 제가 그 다음 걸 또 알려드릴 수 있어요. 학원에 오시지 않으셔도 그만큼 상세히는 못 알려드리겠지만 최대한 제가 챙겨드리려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